소리를 감지해서 알림을 보내주는 인공지능 밥캣 모바일 앱을 소개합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밥캣을 검색 후 다운로드를 받아주세요.
오늘 레이스는 총 삼 라운드의 팀 대결로 진행되며 미션을 통해 일, 이 등 팀.
밥캣은 소리감지, 휴대폰 움직임 감지, 위치 감지를 해서 부모님 상태를 알려드려요. 밥캣만의 특별한 기능, 뉴럴네트워크, 소리 데이터를 분류해 특징벡터 추출 분석, 세계 최초 부모님 안부 서비스 적용 완료, 개인정보 보호, 특징벡터 추출로 외부로부터 정보 유출 원천 차단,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 인증 완료, 데이터 전송, 한 달 데이터 전송량 이십 메가바이트, 핸드폰 사진 다섯 장 용량 크기, 배터리 절전, 시간당 사용량 이십 밀리암페어 이내, 하루 종일 배터리 절전 모드 유지. 밥캣은 청력이 가장 뛰어난 멸종위기의 동물로 원거리 음향감지 알고리즘이 embedded된 부모님 지킴이의 캐릭터입니다.
본 서비스는 중소기업정보진흥원, 경기도경제과학진흥원, 안양창조산업진흥원 알앤디 기술개발을 통해 독자적 원천 기술 확보 및 특허화하였으며 이에 세계 최초로 부모님 안부 서비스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모바일 마켓에서 밥캣을 검색해주세요. 앱스토어에서는 추후 서비스 예정입니다.